피부에 되게 잘 먹어요. 미쳤는데? 얼굴이 막 시원해요. 항노화가 필요한 사람 나 아니면 누구야? 메이크업 잘 먹는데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 갑자기 눈물 나. 여러분, 그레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새로운 제품들 한번 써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거는 유이크 쿨링 패드인데요. 오늘부터 드디어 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제가 필라테스를 원래 하고 있었잖아요. 수술하고 나서 한 달 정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많이 회복된 것 같아서 운동을 오늘 갔단 말이에요. 제가 한 달 동안 진짜 운동을 거의 안 했거든요. 너무 몸이 찌뿌둥해서 국민체조 같은 새천년 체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한 번 정도 하고 거의 누워있다시피 오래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제 근육이 다 빠졌을까 봐 엄청 걱정을 하고 막 자세도 못할까 봐 걱정을 하면서 갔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배 통증도 거의 없고 원래 제가 할 수 있었던 수준에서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게 운동이 가능하더라고요. 아, 3년 동안 운동한 게 그래도 효과가 있구나. 운동을 하니까 땀이 나면서 이제 얼굴에 열도 많이 올라와서 지금 우선 쿨링 패드를 좀 붙여주고 있었고요. 붙인 지는 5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좀 촉촉한데 아까워가지고 더 할까 하다가 빠르게 여러분들이랑 겟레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싶어서 바로 켰습니다. <laughs> 이 제품이 떼서 사용할 수 있어서 사용해주기가 괜찮아요. 원래는 이런 모양입니다. 되게 에센스가 충분히 들어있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인중이 진짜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한번 닦아내주고 패드를 많이 쓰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름 되니까 뜨겁고 그러니까는 패드에 손이 조금씩 가더라고요. 쿨링 패드가 진짜 얼굴 열을 확 내려줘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얼굴이 막 시원해요. 양치하다가 치약 여기 옆에 묻으면 되게 화하잖아요. <laughs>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얼굴에 열 많으신 분은 유이크 제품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흡수시켜주고요. 제가 넘버즈인 것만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 제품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NMN이 대세잖아요. 그러니까 항노화 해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라서 제품 나올 때 이거 한번 써봐야겠는데 항노화가 필요한 사람 나 아니면 누구야? <laughs> 막 이런 생각하면서 써봤는데 제형감도 좋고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부드럽게 발리고 촉촉하고 지금 제가 두 펌핑 했거든요. 양도 되게 충분히 나와요. 제형 자체가 발림성이 되게 좋아서 데일리로 써주기에 아침 저녁 써주기에 좋고 내가 조금 더 스페셜 케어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양을 조금 늘려가지고 사용해주기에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이렇게 피부가 보들보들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다 목까지 바르고 계시죠? 이거를 우연히 쓰게 됐는데 제형이 너무 좋고 그러니까 이걸 바른다고 해서 뭐가 막 확 바뀐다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그냥 사용할 때 사용감이 좋으니까 손이 계속 가더라고요. 정샘물 물크림 좋아하잖아요. 근데 정샘물에서 에센셜 물 결크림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몇 번 써봤거든요. 원래 물크림 자체는 물 타입인데 유분이 되게 많이 느껴지는 그런 타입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요즘에 되게 잘 쓰는 에스네이처 크림 있잖아요. 그것처럼 수분감이 좀 느껴지긴 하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피부 결을 잡아주는 느낌? 살짝 매끈? 프라이머는 아니라서 완전 매끈하게 된다, 맨들하게 된다는 느낌보다는 살짝의 매끈한 그런 느낌이 느껴지면서 수분감을 채워주는 그런 제형이라서 메이크업 전에 수분감 채우면서 피부 결 정리하기에 괜찮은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여름이라서 유분감 많이 도는 제품들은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으니까 딱 요 정도 썼을 때 괜찮은데 메이크업 잘 먹는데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발리는 건 진짜 수분크림처럼 가볍게 발려요. 유이크 패드를 얼굴에 해놓으니까 뭘 발라도 시원해. 이게 때도 되게 시원하거든요. 물 결크림을 딱 사용을 해주면 손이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슉 갑니다. 메이크업하기 딱 좋은 그런 정도의 제형이니까 궁금하신 분들 혹은 물크림 좀 잘 쓰셨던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피부 온도를 내리고 싶어서 이거 한번 써볼게요. 이거 에이지투애니스에서 보내주셨는데 이게 키링이거든요. <laughs> 이 안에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어요. 선쿠션인데 이게 콜라보 라인이거든요. 에이지투애니스 선 에센스 팩트 카밍 롱 프로텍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광노화랑 열로 인한 노화 이런 것들을 좀 내려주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여름에 쓰기 괜찮거든요. 이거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 있어요. 이렇게 하면 쫙 묻어나는, 아 이거 되게 시원하다 제형. 톤업 선크림만 바르고 다니시는 분들도 요것만 싹 바르고 다니시면 여기 지금 밝아졌죠? 이렇게 바르고 다니셔도 되고 메이크업 전에 피부 온도 내려주기도 좋아서 그럴 때 사용해 주셔도 괜찮은 제품이에요. 제가 이거 엄마 하나 드렸었거든요. 근데 엄마가 이거를 잘 썼다고 또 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손에도 안 묻고 선크림 손에 묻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저도. 근데 그런 분들이 쓰시기에도 괜찮고 목에도 선크림 꼭 바르고 다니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목도 살짝 톤업이 되면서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베이스로 써볼 제품은 쿼치 리커버리 카밍 블레시 밤이고 이게 지금 두 가지인데 17에서 19호, 21, 22호예요. 위쪽이 17, 19, 아래쪽이 21, 22 컬러인데 지금 제가 얼굴이 좀 탄 상태이긴 하지만 21, 22를 바르면 커버력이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비비잖아요. 그래서 좀 얇게 발릴 것 같거든요. 밝은 걸 좋아하니까 우선은 밝은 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같이 왔거든요. 스파츌라인데 플라스틱처럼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손가락 끼고 여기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건가? 요것만 한번 써볼게요. 플라스틱인데 과연 잘 될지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고요. 퍼프는 제가 좋아하는 요 노베브 쫀쫀한 노베브 퍼프로 이렇게 커버력이랑 요철 모공, 잡티 커버 다 보고 싶어요. 지속력도 괜찮은지 궁금하네요. 내용물을 묻혀가지고 발라보겠습니다. 오! 채윤님이 제가 알기로는 직접 만나 뵙지는 못했지만 메이크업 아티스트라고 알고 있거든요. 확실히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은 제품 만드실 때 섬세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본인들이 쓰기도 좋아야 하고 얼굴에 도포했을 때 이게 어떤 느낌일지 그 부분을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은데 피부에 되게 스미듯이 싹 발리는 느낌이 든달까요? 그냥 피부에 뭐가 아무것도 안 올라간 느낌이에요. 21호 분들도 17, 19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이 제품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신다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비비이기 때문에 커버력이 막 그렇게 높은 그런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잡티는 좀 보이는데 피부가 왜 이렇게 예뻐 보이지? 제가 여기 모공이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은 그냥 두드려서만 바르면 안 될 것 같고 이 부분은 쓱쓱 쓸어주시고 모공 있는 부분은 토도도도 두드려주시면은 원래 피부가 되게 예쁜 <laughs> 사람처럼 저 약간 지금 흥분했어요. 너무 예쁜데? 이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생각보다 양을 좀 해서 발라도 피부에 되게 잘 먹어요. 미쳤는데? 채연님 뭘 만드신 거죠? 퍼프 노베브 거 굉장히 좋습니다. 퍼프 필요하신 분들, 특히 이제 촉촉한 제품 쓰시는 분들은 노베브 퍼프가 미쳤어요. 이거 재유님이 만드신 거잖아요. 제가 원래는 에스쁘아 퍼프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노베브 퍼프 쓰고는 노베브 퍼프가 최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쿠션에 들어있는 거 쓰는 게 아니고 쿠션 퍼프 5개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 구매하셔가지고 쿼츠 비비 같은 거 같이 사용해주셔도 아주 찰떡이네요. 이거 찰떡이다. 되게 반딱한 광이 피부를 한 겹 감싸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그 광이 랩 씌워놓은 것처럼 그렇게 쌓이는 게 아니라 피부 안에 반쯤 발을 걸치고 있고 피부 바깥에 이렇게 쫙 싸고 있는 느낌? 근데 우리가 막 메이크업 빡 했다 그런 느낌처럼 발리는 비비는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비비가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잖아요. 요거를 조금 더 양을 많이 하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한 번 더 발라줄게요. 21호, 겨울에는 19호도 바르는데 그런 분들은 무조건 17, 19로 가시고요. 나는 뭐 22, 23 요 정도다 라고 하시면은 21, 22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형 자체가 진짜 얇기 때문에 컬러감이 두드러지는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 미샤 비비도 디렉터 파이님께서 만드신 거 그것도 가끔씩 쓰거든요. 근데 그 제품은 지금 이 제품보다는 조금 더 나 화장했어, 살짝 매트한 느낌 있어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얘는 매트인지 촉촉인지도 잘 모르겠는, 근데 피부에는 되게 잘 먹는 촉촉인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아직 만든다는 생각은 안 해봤지만 나중에 만약에 우리 오곡이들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불안하다고 해야 될까? <laughs> 그런 느낌 들 것 같아요. 피부 원래 좋은 사람처럼 느껴지잖아. 메이크업 진하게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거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니 겟레디 한다고 했는데 꼭 겟레디를 하려고 하면은 자꾸 제품 얘기밖에 안 하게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지금도 그랬죠. 아, 그냥 요즘 하고 있는 생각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랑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 근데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도 있어가지고 제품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투쿨포스쿨에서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인데 이게 지금 뉴트럴 컬러고요. 쿨 taupe 컬러거든요. 한두 번 써봤긴 했거든요. 완전 노란기, 뭐 붉은기 이런 걸 다 빼고 나온 그런 cool tone shading 같거든요. 요거랑 요거랑 섞어가지고 코 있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 여기 밑에 살짝 이렇게 해서 연한 컬러만 묻혀서 눈썹 있는데 살짝만 하고요. 이렇게 옆으로 살짝 끊어주고 터치 비비가 브러쉬로 쓸어주니까는 벗겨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 살짝 해주고 속상에 껴있는 것들도 살짝 정리해주면서 연한 거랑 진한 거랑 다 섞어서 제가 요즘에 잘 쓰는 컬러는 뉴트럴 컬러거든요. 이 브러쉬가 지금 뉴트럴이 묻어있어가지고 <laughs> 조금 정확한 발색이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엄청 쿨해서 저같이 약간 미지근 톤들이 못 쓸 정도의 그런 쿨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쿨한 쉐딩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되게 연한 컬러가 연한 느낌이어가지고 내 피부가 좀 밝다 그러신 분들 쓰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모던이 저는 되게 쿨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비교하니까 3호 쿨토프가 진짜 쿨하죠. 제가 쇼츠로 보여드렸는데 힌스 싱글 아이섀도우 15호거든요. 이거 하나만 가지고 메이크업 할 수 있다, 아이 메이크업 끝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 구매했을 때 이것도 같이 왔었거든요. 힌스 싱글 아이 프라이머고요. 1호 블루 솝 컬러인데 이게 아이 프라이머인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서 쓰는 타입이에요. 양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양쪽으로 나눠서 발라줄게요. 눈 밑에도 살짝 발라주고, 아 오늘 운동하고 와서 그런가? 이렇게 다리가 저리죠? 크게 티는 안 나고요. 다음 아이섀도우가 잘 먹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엄청 신기한 걸 발견해가지고 가져왔는데요. 이게 힌스 뉴 뎁스 듀얼 컬러 스틱이고 4호 쿨 음영 트임이에요. 이게 이렇게 듀얼로 되어 있는데 한쪽은 제가 좋아하는 약간 미지근한 로즈 느낌의 이렇게 스틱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약간 팥죽색 그런 느낌으로 들어있는데요.
이 컬러가 제가 예쁘다고 했던 얼루어 인 모션 이거랑 같은 컬러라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비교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이렇게 취향이 한결같을 수 있을까요? 정말 한결같은 내 취향. 이쪽이 스틱 쪽이고 이쪽이 섀도우 쪽이거든요. 근데 두 제품이 어쨌든 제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뭔가 비슷해요. 살짝 톤 다운된 핑크, 장미 그 어딘가 그런 느낌 비슷한데요. 어쨌든 예쁩니다. 요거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퍼뜨리는 거죠. 아무래도 스틱 타입이라서 살짝 리퀴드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손으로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것도 스틱으로 그냥 가지고 다니시면서 파우치에 쓱쓱 바르기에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때요? 이쪽이 안 한 쪽, 이쪽이 한쪽. 근데 제 얼굴의 붉은기랑 뭔가 너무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이쪽도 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것도 나쁘지 않은 느낌? 지금 이쪽 눈 하고 있는데 조금 더 매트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지금 살짝 촉촉한 느낌 때문에 눈에 촉촉한 게 올라가니까 부담감이 들긴 들어요. 이게 멀티 스틱이라고 하니까 볼에 썼을 때 어떨지. 근데 바로 이렇게 하면은 베이스가 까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다가 좀 칠해가지고 블러셔로 썼을 때 어떨지. 여기다 칠하니까 어두운 느낌이 드는데? 해볼까요? 발색이 은근 좋네요. 콧등 부분에 조금 하고 여기도 좀 칠해서 그리고 눈 여기 바로 밑에 쪽. 시원해지나 했더니만은 오늘 다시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켜고 있네요. 어때요? 좀 어두운 느낌은 있다. 여기랑 턱에도 여기다가 바로 안 긋고 퍼프에다 바르길 잘한 것 같아요. 베이스가 거의 안 까졌어. 여기 속눈썹 있는 부분에 사사사삭 하고, 아 이게 아무래도 좀 촉촉한 제형이라서 여기 주름이 이렇게 이렇게 가 있잖아요. 거기에 얘가 끼네요. 근데 진짜 부드럽게 발리긴 하는 것 같아요. 눈에 자극이 1도 없어요. 화운 브러쉬거든요? 948 브러쉬인데 눈 밑에 여기를 조금 펴줘야 될 것 같아서. 어때요? 괜찮아요? 제가 잘 쓰는 그 투쿨의 음영 라이너 있거든요? 그 컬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남은 걸로 애교살 아래다가 이렇게 칠해줄게요. 진하게는 아니고 살짝만 이 싱글 섀도우를 살짝 묻혀서 픽싱이 안 될 것 같아서 픽싱을 좀 해줄게요. 같은 컬러라고 하니 속상 있는 부분에만 위주로 좀 발라줄게요. 이 싱글 섀도우가 조금 더 컬러가 어둡거든요. 제가 아까 흰기가 좀 더 있는 것 같다 스틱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베이스로 한 다음에 어두운 느낌으로 한번 발라주면 아주 꿀조합이네요. 요거거든요. 제가 잘 쓰는 거 투쿨 제품. 요거 2호 퍼지인데요. 컬러 비교해볼까요? 여기 들어있는 뒤쪽이랑 이게 투쿨이고요. 이게 힌스거든요. 근데 힌스가 살짝 더 어두운 느낌인데 어쩐지 예쁘더라. 호남 같은 취향 어쩔 겨. 끝부분만 살짝 길게 그려볼게요. 살짝 더 길게 지금보다 브라운 느낌으로 이렇게. 요거 예쁘다. 이렇게까지 해주고요. 저에 대한 이야기 해보고 싶었는데 눈썹 그리면서 한번 이제 <laughs> 이제야 새 제품들을 오늘 많이 보여드려서 제품 얘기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특히 결혼도 인륜지 대사지만 아기를 낳는 것도 인륜지 대사인 것 같거든요. 근데 옛날 같았으면 84년생이니까 이 정도면은 거의 애를 못 낳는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뀌고 뭐 시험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자궁 근종 수술을 하면서도 너무 싫은 거예요. 자궁 근종 수술을 두 번이나 했고 아기를 낳는다. 그럼 제왕절개를 해야 돼요. 이제 필수예요. 제왕절개는. 자연분만은 안 돼요. 이미 칼을 댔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고민이 있죠. 내가 진짜 아이를 낳지 않고 살아도 괜찮나. 그러니까 이게 계속 고민이 되는 거예요. 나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계속 하고 싶은데 과연 그런 상태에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계속 할 수 있을까? 아이를 낳고 기르는 과정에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고민이 계속 마음 한구석에 있는 느낌? 제가 지금 횡설수설 얘기했죠. 그만큼 제 마음이 복잡하단 얘기죠. 막 제가 아이를 싫어하고 이런 것도 아니에요. 애기를 진짜 좋아해요. 애기 보면은 저도 모르게 막 웃음이 지어지고 애기랑 노는 게 좋고 그거는 키우는 거랑 또 다른 일이니까. 근데 그걸 좋다고 해서 제가 아이를 뭐 꼭 낳고 싶다 이런 건 또 아니니까. 근데 그런 생각으로 지금 결혼 거의 9년, 10년이 됐는데 조금씩 제가 수술도 하고 이러면서 그 부분에 대한 생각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다른 무엇보다 둘, 셋씩 낳고 길러내는 사람들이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진짜 존경스럽거든요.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왠지 모르겠어요. 그냥 자신이 없다 그럴까? 임신을 하고 낳고 키우고 이런 것들이 뭔가 자신이 없어요. 여동생이 지금 아기를 2명 키우고 있는데 조카가 2명이거든요. 근데 항상 얘기해요. 언니는 만약에 애를 낳으면 진짜 잘 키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제 한 몸도 지금 버겁거든요. <laughs> 또 다른 인간을 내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결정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 노력들, 아픔들 이런 것들을 맞닥뜨릴 자신이 없다 그럴까요? 그 고민은 진짜 거의 매일 하는 것 같아요. 저랑 비슷한 고민하고 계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나 갑자기 눈물 나. 그냥 이번에 수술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안 낳는 게 아니라 내가 못 낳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술을 2번이나 하게 되고 어쨌든 자궁 안에 혹이라는 게 있었던 거고 정상은 아닌 거잖아요. 아, 지속력 테스트 해야 되는데 어떻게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편집하면서 다 <laughs> 지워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친구들도 그렇고 이제 거의 대부분 아기가 있고 아기 없으신 분들도 계세요. 계시긴 하는데 그냥 그런 고민이 이번 수술하면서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랬어요. 이거 키스미 건데요. 오늘 처음 써보는 거예요. 저. 제가 영상 찍으면서 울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운 적 있었나요? 오곡이들도 아마 처음 보셨을 텐데 원래 이런 얘기하면서 막 눈물이 나거나 그러진 않는데 제가 최근에 그런 생각을 많이 했나 봐요. 그런 얘기를 오곡이들이랑도 하고 싶었어요. 제가 평소에 어떤 생각하는지 혹시 궁금하실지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런 얘기하면 조금 더 친해진다고 하잖아요. 저는 오곡이들이랑 좀 더 친해지고 싶거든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이렇게 딴 데 보고 얘기하게 되지? 그날이 다가오나? 심경의 변화가 왜 이렇게 심할까요? 아무튼 제가 원래 본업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아프고 그러니까 그 본업을 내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진짜 많이 들어요. 그 일 자체가 계속 서서 하는 일이기도 하고 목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약 먹으면서 막 그렇게 강의를 하고 그랬거든요. 아, 내가 이거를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유튜브를 조금 더 열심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열심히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 고민이 항상 머릿속에 있죠. 오곡이들이랑도 저는 이미 되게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더 이렇게 끈끈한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오곡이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조금 감이 안 와요. 그냥 뭐 댓글에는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제 건강에 대한 걱정이라든지 뭐 제품 뭐 이런 거 리뷰 보여주세요, 뭐 이런 거 뭐 추천해주세요 이런 말씀은 하시는데 제가 사람을 되게 좋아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 현실에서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때 내가 좀 쓸모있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도 있어요. 말씀드린 적 있었던 것 같은데 제 인생 비전이 제가 가진 지식이나 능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동기부여시켜서 그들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그런 것들이 저의 이제 비전이기 때문에 그 비전의 한 부분으로서 강의를 하는 거고 그 비전의 한 부분으로서 지금 유튜브를 운영하는 거거든요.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아니지만 뷰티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으로서 저보다 뷰티에 조금 더 관심이 덜 하셨던 분들이 뷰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때 도움이 되고 싶은 거예요. 답 달아드리고 이러잖아요. 질문을 해주시면. 저는 그게 되게 좋거든요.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는 생각을 최근에 이제 좀 쉬면서 하게 됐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 오곡이들이랑 더 친해질 수 있을까? 그리고 젊은 시절 나의 모습을 담을 수 있는 게 이 그레인 채널이구나라는 생각이 최근에 좀 더 많이 들었던 것 같고요. 제가 뷰티를 좋아하긴 하지만 조금 더 그냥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그런 채널로 키우고 싶다는 생각도 해요. 쿠션 리뷰나 이런 것들은 제가 좋아서 하는 거긴 한데 그것도 그거고 나의 인생 자체가 이 채널 안에 녹아있는 거잖아요. 근데 리뷰만 하다 보니까 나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이 채널에 녹일 수가 없겠더라고요. 요즘 하는 생각들 오곡이 분들이랑 공유하고 싶었어요. 원래 제 얘기를 막 그렇게 심도 깊게 하진 않는데 내가 마음을 한번 열었다라고 하면은 진짜 모든 얘기를 다 하거든요. <laughs> 마음이 많이 열린 것 같은 느낌? 오곡이들한테. 그래서 오늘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립 메이크업 하고 이제 마무리 지어볼 건데요. 하트퍼센트 립 펜슬인데 로즈 베이지 이 컬러 제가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 게 다 이런 느낌이에요. 에스쁘아에서 새롭게 출시된 베어 글로우 립밤 잘 쓰거든요.
이거 바를 때도 막 뻑뻑하지 않아서 되게 잘 쓰는 제품이에요. 입술 컬러가 조금 어둡다 보니까 입술 라인이랑 이 살이랑 그 경계를 이걸로 싹 다 덮어주면 입술 경계가 사라지거든요. 여기다가 어떤 립을 발라도 예쁩니다. 핀치 로즈 컬러인데요. 이게 아무래도 약간 립밤처럼 그렇게 쓸 수 있는 제품이라서 발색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예쁘지 않나요? 꾸띠르 lip tint glaze고 petal punch 컬러거든요. 말린 장미 느낌인데 조금 더 자두 느낌이 들어가 있는 살짝만 색감 넣는 느낌으로 요거, 요거, 요거 요렇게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더샘 쿠션 리뷰에서 보여드렸던 더샘 하이라이터, 요거는 근데 살짝 웜한 느낌이라서 느낌만 낼게요. 호돌호돌한 요런 브러쉬로 끝부분으로 해서 양 조절을 좀 한 다음에 끝에만 콩 올려주고 싶어요. 그래야 코끝이 모아져 보일 것 같아서 해주면 끝! 네, 이렇게 메이크업 마무리 해봤는데요. 오늘 써본 제품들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우리 오곡이들이랑 만나고 싶고요. 모든 일은 건강해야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아프면서 또 생각을 했어요. 식사도 잘 챙겨 드시고 운동도 잘 하시고 조금 아플 때 얼른 가서 치료 받으시고 우리 오곡이들도 평안한 그런 하루하루가 지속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우리 자주 만나요. 오곡이들 안녕!